공산 집단에 갖다 붙이게 되는가? 아무나 핵무기 만들고 어떤 미친놈은 대한민국에서 뭐라고 하는가 하니 북이 핵무기 가진 게 뭐가 나쁩니까? 아, 그거 통일되면 다 우리 겁니다. 미친놈, 에? 그런 놈이 많아요. 교육이 잘못됐지만 부분적으로 네 집 아들이 저꼴이 됐다. 왜 아이들에게 반미 친북 그런 노선, 아이 적화 통일의 길을 열어주느냐? 그거 오늘 걱정할 문제 아니에요. 문제는 교육감을 뽑는다 그럴 때 여러 사람 나와서 망신살이 꽂히게 하지 말고 한 사람 딱 나오게 하고 한 사람 그 사람 자유민주주의 이념에 투철하다. 그러면 그 사람으로 하여금 교육감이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한 사업이 아니겠는가. 구체적이에요. 정권이 저대로 나가면 정권을 타도하고 정권을 성토해야지. 무슨 교원노조나 성토해서 뭐합니까? 걔들하고 우리가 상대해서 너 틀렸지 이래서는 안 돼. 정권의 차원에서 그런 걸 바로 잡아줄 걸 믿으면서 나는 30분 하겠다 그러니까 또 사회자가 나와요. 저는 그만해달라고. 그래서 저는 이걸로 끝내고 물러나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죄송합니다. 어떻게 여러분들 가슴이 좀 후련하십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여기서 저 광고를 하나 드려야 될 텐데 오늘 못 다 들으신 말씀은 요 바깥에 이 책이 있습니다. 나가실 때 한 권씩 그냥 가지고 가지 마시고 판매하고 있으니까. 네. 자, 다음에는 또 우리들이 너무나 잘.